하나님의 사랑을 일깨울 때 신앙생활의 위기가 극복되고 침륜에서 벗어나고 다시 힘을 얻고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가정의 위기도 가족 간의 사랑을 확인하면서 위기가 극복이 됩니다. 여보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라는 말 한마디가 위기를 해결해 줍니다. 우리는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죠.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의 위기나 어려움도 하나님의 사랑을 일깨우면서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최고의 진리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 있는가? 정확한 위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위치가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표시하고 로마서 8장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있는 정확한 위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로마서 8장 38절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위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위로가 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입니다. 영어 성경을 읽다 보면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헬라어로 εν Χριστό라는 말도 초대교회에 널리 사용되고 위로가 됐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요한일서 4장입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요한일서 4장 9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자, 이렇게 밑줄 긋고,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여기에 밑줄 긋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자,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고 사랑은 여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가 어디고 여기가 도대체 어디일까? 성경은 분명한 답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타났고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독생자를 보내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삼으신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말라기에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고백하셨는데 슬픈 것은 사랑이 전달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을 물질적인 축복이나 육신적인 건강함이나 삶의 안정, 권력, 부, 쾌락에서 찾는다면 끝까지 사랑이 안 찾아질 겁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데 왜 내가 가난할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데 왜 내가 통증 속에 사는 걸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데 나를 둘러싼 환경은 왜 이렇게 힘든 것뿐일까? 만일 하나님의 사랑을 현실 문제에서, 육체적인 강건함에서 또는 재물의 여부에 의해서 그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면 끝까지 사랑이 확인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독생자를 주셔서 화목제로 삼으신 그 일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실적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이론적이고 자기하고 상관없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진리에서 큰 감동을 받으셨는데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답하기를, 아유, 그거야 말할 것도 없죠. 따뜻한 가정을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죠 라고 대답을 합니다. 틀렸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찾으면 건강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될 것이고 재물을 잃어버려도 마음의 분노가 일어날 겁니다. 아름다운 대자연을 만들기도 했지만 자연이 우리에게 피해를 줄 때 하나님을 대놓고 원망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일시적인 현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물질적인 이 세상과 관련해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독생자를 주신 그 사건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참으로 알고 싶고 더 깨닫고 싶다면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고린도후서 5장 다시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자, 우리가 생각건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우리가 생각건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생각하라. 깊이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으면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의 그 어떠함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알을 따뜻한 체온으로 품고 있으면 알이 부화돼서 새로운 생명으로 탄생하듯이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마치 부화되는 것처럼 깨달아지고 경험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빌라도의 뜰에 선 예수 그리스도, 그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갈보리산 올라간 예수 그리스도, 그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더욱 깊이 있게 깨달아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확증하고 싶다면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사실 세상의 종교를 분석하고 연구해 보면 세상에는 종교가 많이 있고 창조주를 믿는 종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 창조주를 믿는 종교가 많이 있다 하더라도 그리스도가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깨닫거나 소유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창조주를 믿는 세상의 신앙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창조주를 믿죠. 회교도 그러합니다. 알라신이라고 일컬어지며 창조주 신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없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깨닫거나 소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 창조주를 믿는 다른 종교가 있다 하더라도 창조주의 능력을 이야기하고 그의 위엄을 이야기하고 권위를 이야기하고 그의 계명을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소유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2장입니다. 골로새서 2장. 골로새서 2장 3절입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입니다. 같이 읽죠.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광대한 우주처럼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는 우주는 극히 일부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라고 이야기할 때도 극히 일부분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안에 감춰진 지혜와 지식의 무궁한 보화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자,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타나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한마디로 대신 죽은 사랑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다시 봅니다. 14절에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15절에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뒷부분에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21절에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짧은 본문 속에 대신 죽었다는 말을 수도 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나타났고 한마디로 표현하면 대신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한마디로 희생입니다. 사랑은 sacrifice, 희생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 사랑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혹자는 눈물의 씨앗이라고. 네. 그런데 성경은 사랑의 의미를 아주 분명하게 추상적이거나 모호하지 않습니다. 희생으로 표현합니다. 대신 죽는 희생으로 표현합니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한 사랑이 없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누구든지 쉽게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희생입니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한 사랑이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대신 죽은 사랑입니다. 표현은 간단하지만 묵상해 보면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의 어떠함을 깨닫게 됩니다. 대신 죽은 그 사랑, 희생으로 입증된 사랑입니다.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아도 될 만큼 확실하게 입증된 사랑입니다. 엄마 나 사랑해? 정말 나 사랑해? 얼만큼 사랑해? 꼭 어린 시절 어머니의 사랑을 의심하고 그렇게 수도 없이 되물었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엄마가 나 사랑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어린 마음에 정말 사랑할까? 얼만큼 사랑할까? 마음 한편에 불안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면 어린 시절 불안해서 무서워지고 울게 되는 겁니다. 엄마 눈에 안 띄면 막 불안하고 그랬죠? 엄마 정말 나 사랑해. 우리 어린 시절 혹 어머니의 사랑을 의심하기도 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입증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 죽음이라는 희생을 통해서 입증된 사랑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타나고 증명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희생으로 입증된 사랑입니다. 우리는 부모의 사랑도 희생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부모가 희생해서 자식이 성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면 자랄수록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학비 대느라고 논 팔고 밥한 거죠. 부모는 점점 쇠해져 갑니다. 자식은 점점 성장하고 어른이 되어갑니다. 부모는 그 인생에 있어서 희생을 통해서 자식을 키워나간 겁니다. 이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예수님 앞에 고백했는데, 우리가 부모 자식 간에도 딱 그 말이 맞습니다. 자식은 흥하고 부모는 점점 쇠해갑니다. 부모의 희생을 통해서 자식이 성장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합니다. 바울도 사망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가운데 역사한다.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고 고난받고 죽음까지 각오했다라는 것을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사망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가운데 역사한다. 부모 자식 간에 그러했습니다. 사망은 부모에게 역사했고 생명은 자식에게 역사했습니다. 부모가 희생해서 자식이 핏덩어리로 태어나서 성장된 어른이 된 겁니다. 저절로 어른이 된 건 아니죠. 그러한 부모 자식의 사랑도 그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대신 죽은 사랑이며 그 희생을 통해서 다시는 우리가 의심하지 않아도 될 만큼 확실하게 입증된 사랑을 주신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것이 대신 죽은 희생으로 입증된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놀라울 수밖에 없는 것은 무가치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이 크고 놀랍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대신 죽은 그 사랑은 있는 모습 그대로 무가치한 우리를 그대로 사랑해준 사랑입니다. 로마서 5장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5장 6절, 로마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6절, 8절, 10절 똑같은 말씀을 표현만 다르게 하고 내용을 확장해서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하셨다는 걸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을 내용을 달리하고 확장하면서 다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정말로 세상 끝날까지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점점 확대해서 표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6절, 8절, 10절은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하신 것입니다. 점점 확장시켜서. 앞부분에 밑줄을 그어봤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홈쇼핑은 아니지만 3종 세트로 이 세 가지 표현을 묶어서 늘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언제 사랑하셨냐면 연약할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잘 못 깨닫습니까? 하나님과 왼수 되었을 때, 그때 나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그냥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형편없는 나를 그대로 받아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고쳐서 받아주려고 하셨다면 아직도 못 받아주셨을 거예요. 아직도 고칠 게 많이 있거든요. 나를 어느 수준으로 끌어올려서 비로소 받아주려 하셨다면 아직도 기준치에서 미달했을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하나님이 요구한 기준에 미달하고 있습니다. 나를 고쳐서 받아주려고 하셨다면 아직도 못 받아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날 받아주셨어요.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크고 놀랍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내가 어떤 상황에서 구원을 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받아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9장 25절입니다. 로마서 9장 25절, 26절, 25절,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현재 모습은 도저히 받아줄 수 없는 모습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받아줄 수 없는 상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바로 그곳에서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으리라. 형편없는 나를 받아주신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을 수 없는, 도저히 그럴 수 없는 상황에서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러준 겁니다. 백성이라고 불러도 과분한데 아들이라는 신분으로 불러준 거예요. 그곳에서. 어떤 찬송가 가사에 바람 속에서 주님을 만났네, 평화의 주님을, 눈물 속에서 주님을 만났네, 사랑의 주님을. 표현하기를 바람 속에서 주님을 만났고 눈물 속에서 주님을 만났다고 표현했는데 우리를 불러주신 그 상태가 딱 그렇습니다. 원수 되었을 때, 연약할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바람 속에서 눈물 속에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평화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복음이 그것을 가능하게 한 겁니다. 그리스도가 그것을 가능하게 한 겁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구세주, 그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이 죄인 되었던 그 자리에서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크고 놀랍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십니다. 내가 나에게 실망한 것보다 하나님은 내 자신을 더 잘 알고 계세요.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십니다. 내가 너무 늦게 내 자신의 실체를 발견했기 때문에 나에게 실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그런 수준인지 잘 몰랐거든요. 벌레 같다 그랬죠? 구더기 인생이라고 그랬죠? 내가 주 앞에 이렇게 우매무지한 짐승이오나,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지만 설마 이게 나에 대해서 하는 표현일까 전혀 공감하지 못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벌레 같고 만물의 찢기 같고 주 앞에 우매무지한 짐승 같고 구더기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내 자신에 대해서 놀래고 당황했던 때가 있는데, 놀라운 건 주님은 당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나를, 나도 몰랐던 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그것을 가능하게 한 거예요. 때로 자기 자신의 참 모습을 너무 늦게 발견하고 자기에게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우리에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다 알고 이미 그 상태에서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그러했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베드로의 진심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지는 잘 몰랐어요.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네가 오늘 나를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이다. 그날 밤 베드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면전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합니다. 스스로도 놀랬을 거예요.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자기는 정말 주님과 함께 죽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베드로가 몰랐던 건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몰랐던 거예요. 주님은 그걸 알고 계셨죠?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의 한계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의 체질을 아시고 진토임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너 자신에 대해서 당황할지 몰라도, 너 자신에 대해서 실망할지 몰라도 나는 너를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너를 받아주는 것이란다.
그래서 베드로가 변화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바울도 처음부터 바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주님이 그대로 받아주신 거예요. 다메섹 도상에서 놀라운 은혜로 나타나시고 그의 인생을 막아서시고 생명의 길로 돌이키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바울도 진리를 대적하고 있었던 훼방자와 핍박자여 포행자였던 그 상태에서 그를 받아주고 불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 위치에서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따라서 새삼 자기의 연약함을 발견했다고 해서 자기에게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나에게 실망하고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내 손 잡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나에게 실망하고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 우리 삶 속에 그런 일 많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깜짝 놀랄 때가 있죠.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상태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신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그야말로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덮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